Big scene, catching us on the big screen.
16 bar slicker is pristine.
Listerine, everything that we spit clean.
Big jeans, pockets are looking mint green.
안녕하십니까, 매니저님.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좀 특별한 영상을 좀 찍게 됐죠?
특별하진 않고 진짜 오랜만에 하는 건데 차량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기존의 유튜브 영상 제 채널에는 사실 계속 출고 영상, 이제 간단한 차량 리뷰나 행사 영상이 주로였는데 정말 오랜만에 제가 차량 리뷰를 한번 다시 직접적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또 특별한 차량이에요. 저희 첫 BMW 차량입니다. Z4 20i M 스포츠 모델 오늘 차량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려고 해요. 유일한 BMW의 2인승 로드스터죠. 오픈카 하면은 4컨버, 뭐 M4 컨버 있고 M8 컨버도 있죠. 4인승이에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도 사실 Z4를 선택했던 이유가 오픈카에다가 정통 로드스터 2인승 차량입니다. 뒷자리가 아예 필요 없다. 나는 뭐 뒤에 보스턴백 놓을 일도 없다. 그냥 옆에 가끔가다 한 사람 탄 정도만 있으면 되고 4컨버보다 트렁크 공간이 더 넓다 보니까 나한테는 더 실용적이다. 거기다 플러스 멋까지 챙긴 차량. 저희가 라인업이 굉장히 많잖아요. 뭐 여러 가지 차량이 있는데 저는 다른 차는 아예 안 보였어요. 내 첫 BMW는 무조건 Z4다. 정말 그때 큰맘 먹고 구매를 했고 운행을 하면서 지금도 많이 생각이 나는 차량이긴 해요. 정말 어마어마한 만족감을 갖고 있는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날씨가 한 영하 11도 정도 되거든요. <laughs> 날씨가 좀 많이 추운데 제가 중간중간에 목소리가 떨리더라도 조금만 양해 부탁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약간 차 리뷰도 리뷰지만 어떤 점이 좋았느냐 그거를 좀 강조해 주셨으면 좋겠죠.
네.
이게 실사용자의 입장에서는 포인트가 있을 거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초창기 모델에는 이 테두리가 실버 색상이었어요. 지금 나오는 차들은 전부 블랙 하이 글로시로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뭐 520i 프로 에디션도 그렇고 이제 뭐 M60i 뭐 이런 차량들 그릴이 검정색으로 들어갔는데 얘는 20i부터 이제 전부 다 검정색으로 들어가요. 정통 2인승 로드스터 차량인 만큼 디자인 면에서는 스포티함을 강조를 했다. 기본 베이스 트림에도 차체가 굉장히 낮아요. 지금 예를 들어서 X2 같은 경우에도 쿠페형 라인이라서 SUV 치고도 많이 낮은 편이거든요. 얘는 그거보다 훨씬 더 낮고 실제로 탑승을 하면은 더 낮게 느껴져요. 그래서 스포티한 디자인과 스포티한 주행까지 같이 갖춘 차량이다. 전면부 같은 경우에도 일반 저희 BMW랑 헤드라이트 디자인도 조금 달라요. 왜 이전에 저희 페리되기 전 5 시리즈나 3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좀 얇고 널찍한 면적의 헤드라이트를 갖고 있다면은 얘는 살짝 뒤쪽까지 이어지고 둥글둥글한 입체 형태의 라이트 디자인을 띠고 있죠. Z4의 전체적인 측면 비율을 보면은 long nose short deck라고 해서 본네트가 엄청 길어요. 본네트가 엄청 긴데 그 디자인이 아주 잘 멋스럽게 어우러진 라이트 디자인이 같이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매니저님이 지금 키가 어떻게 되시죠?
아, 그건 비밀입니다.
<laughs> 차마 제 입으로 얘기할 수 없을 정도로 부끄러워서.
성인 남성이 옆에 섰을 때 그 높이감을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성인 남성이면 매니저님이 서야 되지 않을까요? 자연스럽게 얘기할 수 있으시니까 <laughs> 180cm 남성이 옆에 섰을 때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 정도. 약간 가슴팍 정도 올라오는 높이고요.
그래서 측면으로 또 이동해보면은 얘는 19인치 휠에 M 스포츠 브레이크 적용되어 있습니다. M 스포츠 서스펜션 무조건 같이 적용되어 있고요. 이 휀더 쪽 보세요. 이 에어 인테이크 진짜 멋있지 않아요? 얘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 그대로 살려서 안쪽까지 먹어 들어가는 그 완전 공기역학적인 그런 고성능 차량의 디자인을 그대로 살린 차량이다. 이게 측면에서도 봤을 때 이 로드스터 차량의 특징, 얘가 문이 정말 길어요. 이거는 제가 사실 단점 때 얘기하려고 했는데 문이 길다 보니까 장점 이쁘다, 단점 타고 내리기 불편할 수 있다. 디자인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는 너무 이뻐요. 이제 frameless door까지 깐지 나거든요. 후면부 디자인도 마찬가지. 그래서 저희가 이제 보통 쿠페형 라인, 짝수 라인업으로 보면은 뭐 SUV에서는 X4, 세단에서는 고성능으로 가면은 8 시리즈, 뒤에 리어 라이트 디자인 보면은 전부 다 이렇게 선 하나로 쭉 빼서 얄쌍한 디자인을 갖고 있거든요. Z4도 마찬가지로 약간 베이비 M8 느낌이나 4 시리즈 이런 짝수형 라인업에 날렵한 디자인 형태를 그대로 가져간 디자인을 하고 있다. 실제로 내가 여기서 주행하면서 내 앞에서 Z4를 보잖아요. 차가 빵이 엄청 커 보여요. 예를 들어서 저희가 뭐 3 시리즈랑 M3를 뒤에서 놓고 보면은 리어 라이트 디자인은 똑같잖아요. 근데 뒤에서 봤을 때 그 엉덩이 빵이 다르잖아요. 얘는 6기통도 아니고요. 일반 40i임에도 불구하고 빵이 달라요. 확실히 일반 차량이랑 다른 세팅 디자인을 갖고 있다. 그래서 여기 측면에서 한번 보시면은 실제로 차량 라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나가는데 펜더가 확실히 많이 튀어나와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이게 후면에서 봤을 때 이 차량이 전체적으로 디자인을 완성을 이룰 수 있는 이유가 이 차체 빵 때문에 그렇다. 당연히 큰 차도 아니고 공간성을 보고 차는 차는 더더욱 아니에요. 목적성이 확실한 차량이기 때문에 그거에 만약에 부합이 된다, 내가 이 차량을 살 수 있는 기준이나 나에게 만족감을 줄 수 있는 기준치를 충족한다 라고 하면은 저는 고민하지 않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근데 이게 트렁크에 보시면 이게 스포일러인 거예요?
아니요, 이거 디자인 자체가 이렇게 뽑히는 거예요.
아, 디자인 자체가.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추후에 이제 액세서리를 구매해서 여기다가 스포일러까지 같이 달았거든요. 그러면은 훨씬 더 날렵한 디자인. 저는 꼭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도 4컴보를 타시는 분이라 리뷰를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얘가 생각보다 넓어요. 트렁크를 아예 그냥 필요도 없다고 생각하고 산 건데 막상 타보니까 많이 들어가요. 진짜 그게 약간 실용적인 만족감 1위. 생각지도 못한 데에서 공간성이 나오니까 괜찮네.
뭐 짐을 많이 싣는 용도는 아니지만 이 정도 공간성이면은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쵸? 충분해요. 네, 너무 좋아요. 생각보다 널널한 차량이다. 전동 트렁크는 없습니다. 당연히 골프채 막 여러 개 싣기는 당연히 안 되지만 어쨌든 내가 짐이 많지 않고 그냥 정말 사람만 태우고 여유롭게 드라이빙하고 싶은 차라면은 충분하죠. 그래서 실내 보여드릴게요. 실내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는 옛날에 실내가 꼬냑 색상이었거든요. 외장이 레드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화이트 톤의 인테리어가 적용이 돼 있어서 화이트랑도 깔맞춤이 잘 되는 것 같고 블랙 색상이랑 갔을 때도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제 차량이 외장이 레드였거든요. 근데 레드에다 레드 하면은 너무 시뻘건 느낌이라 그거는 <laughs> 좀 안 될 것 같아서 레드에다 꼬냑 조합을 해서 그때 출고를 했습니다.
시트 포지션 자체가 굉장히 낮고 더 낮출 수도 있어요. 내려가면은 진짜 밑도 끝도 없이 내려가거든요.
이거 제가 얼핏 들은 얘기인데 이제 Z4 타시는 분들은 앉은 상태에서 뒷타이어를 만질 수 있다고.
네. 가능할 것 같은데? 전 된다.
<laughs> 그러니까요.
전 팔다리가 짧은데 심지어 내부는 정말 심플해요. 그러니까 OS 같은 경우에 지금 뭐 X3나 최신형 OS는 절대 아니지만 오히려 저는 이런 차량들이 더 이게 메리트 있다 생각해요. 디스플레이 자체도 그 클래식함 그대로 가지고 있고, 이 기어봉, 이게 있어야 돼요.
그렇죠. 기어봉이 있어야 돼요.
저희 숟가락 기어봉이라고 하는 기어봉, 이게 있어야 돼요. 뭐 사실 paddle shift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기어 자체를 만질 일은 사실 없지만 sequential mode 들어갈 때 탁탁 찍어 하는 그거, 네. 하고 실내 자체는 굉장히 심플하고 정말 주행에 맞춰진 그런 인테리어가 몸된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뭐가 없진 않아요. 있을 거 다 있는? Z4 같은 경우에 아마 구매하시는 분들은 차량 자체가 굉장히 매니아틱한 차량이다 보니까 이미 구성은 웬만큼 다 알고 계실 것 같긴 해요. 처음 보시는 분들도 간단하게 안내를 드리면 클래식함 그대로 갖고 있고 BMW에서 제공하는 기능은 다 있는 심플한 디자인의 인테리어다. 오픈한 것도 한번 보여드려야죠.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빨리 접히네요.
엄청 빨라요. 4컴보 같은 경우에도 뒤에 막 열렸다가 다시 집어넣고 닫고 막 이런 과정이었는데 얘 같은 경우에 그냥 바로 접어버려요. 그러다 보니까 빠르고 달리면서도 접을 수도 있고 굉장히 빨리 열고 닫고를 할 수 있다. 그것도 하나의 장점입니다. 그리고
근데 이렇게 보니까 매니저님이랑 이 차랑 잘 어울리시긴 하네.
아, 감사합니다. 저는 아직도 다시 살까 말까 지금 고민하는 차량 중에 하나예요. 지금은 제가 강아지가 있어서, 물론 집에 다른 차가 한 대 더 있지만 지금 강아지가 있어갖고 왔다 갔다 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그런 공간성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라 당시에 진짜 구매를 잘했죠. 시기도 맞춰서.
아니, 뒷좌석도 한번 확인해 주세요.
여기 보시면은 지금 열어서 보여드리기는 조금 번거롭고, 여기 보시면 스키스로 있어요. 그래서 긴 짐도 실을 수는 있다. 우산 같은 거 잘 보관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것도 저희 뺐다가 꼈다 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이게 뭐냐면은 wind deflector라는 건데, 이게 있고 없음으로 인해서 그 실제로 내가 주행했을 때 이 안으로 유입되는 공기량 자체가 달라져요. 얘가 이렇게 aerodynamic 설계가 돼 있어서 뒤로 빠진다. 이게 만약에 빠질 경우에는 공기가 일로 계속 몰아쳐요. 그래서 머리도 많이 날리게 되고 생각보다 별거 아닌데 되게 중요하다. 그래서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정말 이뻐요. 정말 이쁘고 깔끔하고 스포티하고. 근데 제가 이제 이 차량을 운행하면서 실 오너로서의 장단점을 이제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구매하실 분들에게 좀 참고가 될 수 있도록 안내를 드리려고 하는데, 장점 첫 번째, 디자인이 저는 개인적으로 BMW 차량 M 차량들 제외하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차량과 가격대에서 가장 멋진 디자인을 하고 있다. 솔직히 얘가 이 가격대로 보이진 않잖아요.
그렇긴 해요.
네, 차 모르시는 분들은 당연히 이거보다 훨씬 더 높은 가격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 만큼의 디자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저도 사실 그거 하나 보고 구매했던 사람이에요. 저 이거 구매할 때 시승 같은 것도 하나도 안 했어요.
아, 그냥 디자인만 보고 사신 거예요?
진짜 디자인 하나 보고. 근데 너무 만족스러웠다. 주행함에 있어서 저는 생각보다 연비가 좋았다. 엄청 찾아봤어요. 이거 뭐 데일리로 타는 사람들 뭐 카푸어다 뭐 이런 하는데, 뭐 연비 유지비 어떻게 감당하냐 하는데, 이미 뭐 유지비 같은 경우는 잘 아시겠지만 보증 다 적용되고 소모품도 5년 동안 다 적용되고, 유지비 연비 잘 나와요. 차가 1500km밖에 안 하잖아요. 막 타도 10은 나왔어요.
9 밑으로 떨어진 적은 절대 없고, 잘 타시는 분들은 뭐 12, 13까지도 나오거든요. 생각보다 데일리로 타기도 좋다. 그리고 세 번째 장점, top 여는 속도가 빠르다. 구매할 때는 별거 아닌 것 같은데 타보면은 빨리 열고 닫고 하는 게 정말 많이 필요해요. 생각보다. 왜 우리나라에서 갑자기 정말 비 올 때도 있고 갑자기 추워질 때 빨리빨리 닫았으면 좋겠는데 이게 느려 터지면 여기 답답하거든요. 얘는 되게 빨라요. 또 한 가지는 아까 말씀드렸던 트렁크 공간성. 저는 애초에 짐을 실을 생각을 안 하고 구매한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분명히 그런 일이 생기고, 말씀드린 것처럼 골프백이나 이런 거 실지 못하더라도 생각보다 내가 많이 많이 넣을 수 있다.
그리고 저는 주행적인 관련된 이제 내용이 하나가 있는데, 휠베이스가 짧잖아요.
네.
그로부터 오는 주행성의 재미.
아, 이거는 미니 타시는 분들도 적극 공감하실 거고, Z4를 타신 분들이나 시승기나 이런 거 많이 알아보신 분들도 많이 들었던 내용일 거예요. 제가 실제로 경험도 그렇고 고카트 필링 그대로 나요. 사실 고카트 필링이라는 거는 저희 같은 계열사인 미니에서 극대화된 주행 질감이거든요. 가볍고 long nose short tech다 보니까 고카트 필링이 그대로 나요. 어떤 느낌까지 드냐면은 고카트 필링 플러스 얘가 코너링을 고속으로 진입할 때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그 빨려 들어가는 그 느낌까지 들어요. 겉모습만 2인승 스포티한 로드스터가 아닌 스포티한 감성까지 살릴 수 있다. 장점으로 보면은 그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고, 정말 실제 오너로서의 단점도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주행 관련된 거예요.
그래요?
네, 심각한 건 아니고 아까 휠베이스가 짧아서 제가 고카트 필링이랑 스포츠 드라이빙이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휠베이스가 짧다 보니까 방지턱이 충격이 있어요.
아, 그렇네.
일반 차량 대비해서 방지턱이 조금 더 러프해요. 그래서 그게 실질적으로 운행할 때 단점이 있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 사실 이 차량을 구매하신 분들이 고려를 안 하겠지만 공간성이죠. 왜냐면은 가끔 가다가 저희가 누군가를 뒤에 태울 수도 있고, 두 명이서 같이 친구랑 맛있는 걸 먹으러 갔는데 대리기사님을 부르려면은 저밖에 못하는 거예요. 친구는 택시 타고 가고 <laughs> 저는 대리 타고 가고 뭐 그런 경험도 있고, 그래서 2인승에서 오는 단점은 분명히 있다. 정말 큰 단점이 하나 있는데 컵홀더가 여기 있어요.
예?
<laughs> 보통 저희가 컵홀더 앞에 있어갖고 하다가 여기서 이렇게 꺼내 마시고 하잖아요.
그렇네. 컵홀더가 없네. 네.
얘는 여기를 열어야 돼요. 그러면은 이쪽에 있어요. 그래서 연 다음에 여기를 닫고 여기다 꽂아 놓고 <laughs> 하다가 이렇게 꺼내고 마시거나 이렇게 꺼내고 <laughs> 마셔야 돼요. 이거 해결 방법이 있어요. 여기 송풍구에다가 껴넣는 액세서리 같은 거 있거든요. 그 트레이 만들 수 있습니다. 네.
멋을 위해서 편의성을 포기한.
아, 그쵸.
네.
애초에 이 차량 자체가 없다고 생각하고 구매하는 거예요. 이건, 이런 건 감수해야죠. 아, 이 안에 있을 때 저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과 open airing 때문에 산 건데, 비가 올 때 굉장히 감성적이에요. 빗소리가 이게 투둑투둑 들리거든요. 그게 되게 감성적이고, 단점은 그게 마를 때까지 top을 못 열어요. <laughs> 열 수는 있죠. 근데 이게 수축할 때 접었다가 다시 피면은 거기 주름이 많이 져요. 관리는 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가 오픈카는 겨울에 타고 다녀요.
여름에는 못 열어요. 아마 잘 모르시는 분들이 여름에 이게 뭐 바닷바람 맞으면서 타는 거 아니냐, 그러다 쪄 죽습니다. <laughs> 여름에는 밤에만 열어서 탈 수 있는 정도고, 봄, 가을, 겨울에 이렇게 따뜻한 에어컨 바람 맞으면서 약간 노천탕 느낌. 내가 코로나 입으로 들여 마시는 바람은 정말 상쾌하고 시원한데 몸은 여기는 따뜻해요. 히터가 여기서 딱 감싸주고 공기가 이 안에서 놀군에 굉장히 좋습니다.
아니, 저 장점 하나를 더 찾은 것 같아요.
뭐요?
이게 스피커가 바로 뒤에 있어가지고.
이걸 얘기 안 했네. 이 여기 후두부에서 때리거든요. <laughs> 스피커가 저같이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좀 다리가 기신 분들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누워서 탄다. 그러면 스피커가 바로 여기 뒤에 있잖아요.
네.
그럼 내 여기 심장과 이 고막에다가 바로 스피커를 때려버린다. 이거 잘 캐치해주셨네요.
아,
너무 만족스러운 차다. 오랜만에 리뷰를 하다 보니까 두서없이 얘기했는데 이제 앞으로 차차 리뷰를 계속 할 거거든요. 계속 영상을 찍으면서 조금 더 발전된 리뷰, 좀 더 깔끔한 멘트를 고객님들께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한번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저희의 옛날 차량인 Z4 차량을 리뷰를 했고, 만약에 구매를 고려하고 계신다면은 어느 정도 내가 기준에 적합하다, 내가 그래도 이런 2인승 로드스터를 지금 탈 수 있는 환경이 된다 라고 하면은 가능하실 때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같은 시즌에 구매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제가 왜 이렇게 말씀드리냐면은 아쉽게도 Z4가 단종이 됩니다. 이제 파이널 에디션이 나오고 생산 제작을 안 할 예정이에요.
조금 아쉽네요.
전 너무 아쉬워. 영상 앞전에 안내해드린 것처럼 사실 이 차량이 이제 수요가 많은 차량은 아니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이제 BMW에서도 판매 전략을 고려해서 단종 절차에 접어들었고, 뭐 루머로는 뭐 풀 체인지돼서 다시 나온다는 얘기도 있어요. 나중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건데, 구매 만약에 원하실 경우에는 빨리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보통 단종되면은 이제 뭐 차 가격 떨어지는 거 아니냐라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반대입니다. 단종이 되면은 이제 신차로 더 이상 구할 수 없기 때문에 중고차가가 더 안 떨어져요. 그리고 제가 디자인이나 주행 성능이 마음에 들어서 구매한 것도 있었지만 저도 손해를 보면 안 되잖아요. Z4 20i 모델이 감가 방어가 정말 잘 돼요. 보편적으로 놓고 봤을 때 이 차량은 감가가 진짜 안 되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할인, 제가 공식 영업사원이라 정확하게 얼마다라고 안내드리지 못하지만 제가 구매했을 때보다 할인이 한 3배는 지금 더 되고 있어요. <laughs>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좀 슬픈 얘기네요, 이거.
<laughs> 아니, 고객님들한테는 좋은 얘기니까 요거는 슬픈 얘기는 아니고 너무 좋은 얘기로 하시죠. 몇 달 전만 해도 그렇진 않았어요. 네, 지금 이제 오프 시즌이고 오프 시즌에 구매를 하셔야 돼요. 여름에 뚜껑 못 열어요. 그렇다 보니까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그리고 지금 구매하시는 걸 저는 추천드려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정말 오랜만에 저의 옛날 차량 Z4 리뷰를 해봤는데 너무 만족하는 차량이고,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만약에 보고 싶은 차량이 있으시다, 아니면은 관심 있는 차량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다음 리뷰로 한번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BMW 평택전시장 조용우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까메오 빨리 출연시켜주세요. 안 돼요, 리뷰하고 있는데 형님.
돌이 바닥에 몇 개 있는지 알 것 같아.
아, 그거 단점 얘기할 거 그거. 그러니까 다다다다다닥 소리 나잖아요.
알아.
이거 키로도 되는 거 알지?
어.
이렇게 해갖고 키를 꾹 누르고 있으면 닫히잖아. 왜 이렇게 느리냐? <laughs>
<laughs> 고장난 거 아니야 이거? 유압이 잘못됐네.
이런 거 이제 나중에 카페 같은 데 딱 가서 괜히 딱 이게 오픈 딱 하고서 이러고 괜히 딴 데 쳐다보고 있고 하면은 이제 인스타에 박제되는 거야. 관종남 이러고서.